이 새벽에 우리는 히스기야 시대에 타오르던 예배의 회복에 대한 말씀을 다시 읽게 됩니다. 이 아하스 시대 동안 닫혀있던 성전 문이 열리고 꺼졌던 등불이 다시 켜지고 멈췄던 분향과 번제가 회복된 말씀이 오늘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29장 24절 말씀처럼 온 백성을 위한 속죄제가 드려졌다라는 것이죠. 본문은 아침 일찍이 시작된 결단을 보여줍니다. 히스기야는 지체하지 않았습니다. 미루지 않았습니다. 그는 왕이 되었을 때 이 정치의 회복보다 예배의 회복을 먼저 두었습니다. 성전을 정결하게 하고 제사장과 레위인을 다시 세우고 지도자들과 백성들을 이 예배의 자리로 초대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영적 회복의 순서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묵상하게 됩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놓고 해결하기 위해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하나님 앞에 서는 것, 마음을 고치는 것이 우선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결단, 지체하면 죄에 굳어지는 덩어리가 더 단단해지기 때문에 즉시 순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순종하면 어떻게 됩니까? 은혜의 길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 36절에 보면 갑자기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갑자기 은혜를 주신 것이죠. 순종하면 우리 삶 가운데 즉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역대하 29장에서 20절에 36절은 갑자기 임한 은혜에 대해서 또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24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사장들이 잡아 그 피를 속죄제로 삼아 제단에 드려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게 하였음이더라. 여기서 이 속죄라고 하는 히브리어 카바르는 덮는다, 가린다, 화목케 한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죄로 인해 벌거벗은 수치와 깨어짐을 하나님께서 이 속죄제를 통해서 피로 덮어주신다라는 선언이죠. 구약 시대에는 동물의 피로 하나님께서 허물을 덮어주시고 화목케 한다라고 해서 속죄제를 드린 것입니다. 속죄제는 예식을 잘 치르는 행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피로 길을 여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덮어주시는 은혜의 사건이고 제사 방식입니다.
예배는 우리가 통과해야 하는 시험이 아니에요. 예배는 우리가 드려야 하는 것, 꼭 율법처럼 꼭 해야 되는 것, 통과해야 되는 시험이 아니라 예배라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열어주신 축복과 은혜의 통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 주일 됐으니까 오늘도 예배를 드려야 되는구나. 안식일을 지키라고 했으니까 우리 안식일의 정신을 갖고 사는 그리스도인들은 주일을 지켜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예배의 자리라는 것은 은혜의 축복의 자리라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라고 말했던 것처럼 이 담력이라는 것, 우리의 의로움에서 나오지 않고 피에서 나온다라는 것이죠. 구약 시대에는 동물의 피로 나왔다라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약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담력을 얻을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담력을 얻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주목할 것은 이 속죄제가 온 백성을 위한 제사였다라는 거예요. 누구 한 집단, 한 사람만을 위한 제사가 아니었습니다. 왕과 지도자들만이 아니라 오랜 세월 성전을 떠났던 자, 상처로부터 제사를 멀리했던 자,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를 멀리했던 자, 실패와 낙심으로 주저앉던 자들까지도 포함합니다. 오랜 신앙생활을 했던 이들도, 그리고 이제 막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도, 나이 든 사람들도 젊은이들도 예외 없이 모두를 위한 제사가 바로 속죄제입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넓고 큽니다. 우리는 때로는 그 은혜에서 나를 제외할 때도 있어요. 나 자신의 모습을 볼 때 내가 너무나도 부족하고 예수 믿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나를 볼 때 나는 이 은혜에서 제외된 사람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연약한 우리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그 복음 안에서 모든 사람들을 구원받기 위해서 계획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속죄의 피는 그리고 또한 나뿐만 아니라 우리를 덮는다라는 사실도 겸손하게 받아들여야 돼요. 우리가 이 예수를 믿는 것을 너무 개인적인 구원으로만 받아들여서 이 나의 사건, 일회적인 사건으로 많이 생각할 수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사건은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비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도 나만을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이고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자들까지도 예비해서 구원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예정, 이 칼뱅이 말한 이 예정을 잘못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이 칼뱅과 후기 칼뱅주의를 잘 비교해야 되는데, 이 칼뱅주의자들이 말하는 예정론은 예수 믿는 우리만 구원받았고 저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했다, 배타적으로 해석하지만 기독교 강요를 쓴 칼뱅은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정이라는 것은 예수를 믿는 우리의 신앙적인 고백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주님을 찬양했던 것, 하나님이 우리 예정하셨다라는 그 의미로 예정을 이야기한 것이지 배타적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지만 아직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도 복음의 문을 십자가 보혈 안에서 예정하셨어요. 신학자 칼바르트는 이를 이중 예정이라고 얘기합니다. 십자가에서 버림받은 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고 모든 이들을 위해서 구원의 문을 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나만을 위한 복음이 아니라 모두를 위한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요, 이 제사는 철저히 하나님의 일이지만 동시에 우리의 응답을 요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아침 일찍 지도자를 모아 결단하고 제사장과 레위인을 세우고 백성을 초대합니다. 왕이 자리를 지키고 제사장이 제 역할을 감당하고 레위인이 찬양을 준비하고 백성이 함께 엎드립니다. 예배라는 것은 나만의 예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복음이라는 것은 나만의 복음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예배이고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을 위해서도 예수는 십자가에 달리셨다라는 사건을 가지고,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배타적인 것이 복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드리는 기도가 옆좌석의 성도를 살리고 한 공동체의 미래를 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약해진 이의 손을 잡아 다시 그 예배의 자리로 이끌고 상처로 떠난 이의 이름을 다시 부르고 넘어졌던 이들의 등을 토닥이고 일으켜 세워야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함께가 속죄의 은혜를 더 깊게 누리는 방편이라는 거예요. 속죄의 은혜는 반드시 또한 찬양으로 흘러가는 것을 알게 됩니다. 25절 말씀입니다. 왕이 레위 사람들을 여호와의 전에 두어서 다윗과 왕의 선견자 갓과 선지자 나단이 명령한 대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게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선지자들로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히스기야는 다윗과 갓과 나단의 규례를 따라 찬양대를 세우고 번제가 드려질 때 레위인과 악기와 나팔이 함께 울리게 합니다. 속죄가 선포될 때 찬양이 터지고 회개가 시작할 때 감사의 고백이 일어나는 것이죠.
제물이 풍성히 드려졌지만 핵심은 숫자가 아니라 태도입니다. 준비된 이들은 더 많이 드렸고 아직 덜 준비된 레위인은 자신을 더 거룩하게 구별했습니다. 하나님은 많은 제사보다 상한 심령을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많이가 아니라 온전하게 드리는 것을 좋아하고요, 정직하게 드리는 것을 하나님 더 원하세요. 속죄의 피는 우리에게 완벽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벽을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온전해지기를 원하고 정직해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는 완벽한 사람들의 모임이 아닙니다. 교회는 완벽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아니에요. 예수 믿으면 완벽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허점투성이고 여전히 실망할 부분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와 허물에 덮여진 자로서 옆에 있는 성도들을 바라봐야 되고, 그 주의 보혈의 은혜를 입은 우리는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보면서 불쌍히 여겨져야지, 왜 저 사람들은 저렇게 신앙생활을 할까? 저렇게 살아갈까? 이것은 보혈의 속죄의 은혜를 아직 누리지 못한 성도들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완벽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 새벽에 우리가 가져야 될 태도는 세 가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태도는 세 가지인데, 첫째는 회개를 미루지 않는 것이 필요해요. 끊어야 할 말, 멈춰야 할 습관, 풀어야 할 관계를 오늘 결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회개를 나중으로 미루지 않고 지금 이 자리에서 주님께 고백하는 것이 필요해요. 둘째로 나 홀로가 아니라 함께 예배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오늘 하루 한 사람의 이름을 정해 중보하며 가능한 구체적으로 격려의 메시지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게 주셨던 그 은혜의 보혈이 저 사람에게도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마디의 중보가 누군가를 다시 주님께로 이끌 수 있는 기도가 될 줄 믿습니다. 셋째로 <clears throat> 감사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의 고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라는 것은 우리 감정이 아니고요, 태도예요. 믿음의 태도. 내가 어떠한 상황 속에 있더라도 감사하겠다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태도를 통해서 막혔던 길도 여시고, 오늘 특별히 36절에서 갑자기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순종하고 회개하고 감사하면 우리 삶 가운데 그러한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혹시 이 시간에 나는 죄라고, 나는 그 은혜에서 제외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십니까? 나는 너무 멀리 왔어, 자격이 없어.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분명히 선포합니다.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였다라는 거예요. 여기에는 연약한 자들도 포함이 됩니다. 과거의 실패가 지금 우리의 모습을 규정하지 못해요. 과거가 어떠했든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가 회개하고 순종하고 감사하며 담대히 은혜의 보좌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를 정금과 같이 나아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의 발걸음을 새롭게 합니다. 예수 십자가의 보혈은 우리 모두를 위한 사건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주의 보혈을 의지하여 회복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미루던 죄의 습관을 끊고 막힌 관계를 풀고 우리의 멈춰졌던 예배를 다시 시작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의 피로 나를 덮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을 덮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덮어 주시옵소서. 오늘 내가 드리는 이 기도가 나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우리 이웃을 살리고 공동체를 살리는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회개로 시작하여 감사로 마무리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속죄의 은혜가 우리의 생각보다 가깝고 주께서 예비하신 회복이 우리의 계산보다 빠름을 보여주옵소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일들이 오늘 말씀처럼 갑자기 이루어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